안녕하세요. 어머님들의 일타 강사 김은희입니다. 참 감사하게도 제가 이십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제가 이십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중점에 뒀던 것들은 저를 만나는 아이들이 칠 세, 팔 세에 저를 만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에게 이 수학이라는 언어를 알려줄 수 있을까였어요. 아이들에게 이 수학이라는 언어를 알려주기 위해서 많은 방법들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재밌게 수업을 하고 집으로 돌려보내도 막상 부모님들이 이 수학이라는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 수학이라는 장기 레이스를 완주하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머님들과 부모님들과 상담을 할 때 이 수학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 수학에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려요. 자, 수학은 언어입니다. 아이들 눈높이에서 볼게요. 자, 부모님들이 그동안 갖고 계시는 수학에 대한 것들은 다 놓아버리세요. 그것들은 이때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학습되어진 여러 가지 뭐 이미지 이런 것들이 다 복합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대상으로 해야 될 상대는, 우리가 지금 학습해야 할 상대는 아무런 때가 묻지 않은, 아무런 선입견이 없는 아이인 거예요. 이 칠 세, 팔 세, 육 세 뭐 이런 아이들이 봤을 때는 수학은 영어에서 말하는 알파벳, 한글 배울 때 처음 하는 기역, 니은, 수학을 처음 할 때 하는 일, 이, 삼, 사 다 그냥 생소한 언어인 거예요. 이 수학을 아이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새로운 언어이구나 라고 관점을 바꾸고 이해하고 들어가면 수학을 학습할 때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소 해결이 돼요. 가장 크게 해결이 되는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가장 첫 번째는 수학을 언어다라고 생각을 하면 부모님들의 마음가짐이 변화가 생겨요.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조바심이 들지 않아요. 자, 볼게요. 어머님들이 영어를 아이한테 처음 가르칠 때 알파벳을 읽고 바로 문장을 읽으라고 시키나요? 바로 말해봐 이렇게 시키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알파벳을 가르쳐주고 그 소리값을 알게끔 파닉스도 한참 하고 그리고 많은 소리도 들려주고 그러다 어쩌다가 아이가 말을 하면 허, 너무 잘한다 막 감탄을 하잖아요. 그런데 수학을 하게 될 때는 아이가 숫자 일부터 가르쳐줘요. 어느 정도 읽으면 바로 연산을 해요. 그리고 정확하게 기다리기를 하죠. 영어는 하다가 정확하게 발음 내지 않아도 너무 잘한다 이해해줘요. 근데 수학은 결과값이 정확하지 않으면 틀렸다. 왜 틀렸니? <laughs> 라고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언어라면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칭찬도 굉장히 인색한 편이에요. 언어를 조금만 하면 굉장히 칭찬해 주시죠. 그런데 수학 조금 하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조바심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학이 언어다, 수학도 아이들 입장에서 봤을 땐 새로운 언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조바심을 조금 내려두실 수 있어요. 워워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 수학이 언어다라는 것을 이해하시게 되면 공부 방식이 다양해져요. 자, 볼게요. 요즘 영어 공부할 때 책으로만, 교과서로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옛날에 영어 공부하듯이 그냥 막 빡빡이 쓰고 막 이렇게만 하는 아이들 있나요? 없잖아요. 진짜 다양한 매체들을 다 활용하잖아요. 듣고 보고 막 읽고 노래 부르고 놀고 엄청나게 다양하게 하잖아요. 그런데 수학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아직도 문제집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아이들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수학도 새로운 언어다라고 받아들이시게 되면, 아, 수학도 영어를 공부하듯이 아, 즐겁게 놀고 노래 부르고 듣고 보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환경도 만들어주고, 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감이 오신단 말이죠. 바로 공부 환경을 바꿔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공부 환경을 어떻게 바꿔주느냐에 따라서 몰입도라는 것도 달라지죠. 그냥 영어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아, 다른 언어? 수학이 다른 언어? 라고 생각하시면 막연하게 공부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어려움이 없어요. 그냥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몰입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시고 활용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시고 놀아도. 자, 세 번째, 수학을 언어다 라고 이해하시게 되면 이 초점이 달라져요. 보통 어머님들이 수학을 가르칠 때 이 초점이 어디 가죠? 결과값. 이 결과값에만 초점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구 감정이 끓어오르고 <laughs> 때로는 마구 화가 나고 그러는 거죠. 그런데 영어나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읽을 때 이 결과값에 초점이 맞춰지나요? 그 전에 아, 얘가 문장을 잘 읽었나? 얘가 요 단어를 이해하나? 이것에 먼저 초점을 맞추잖아요. 수학도 마찬가지.
수학이 언어라는 걸 이해하게 되면 아이가 결, 아이의 결과값보다 아, 우리 아이가 문장을 먼저 잘 읽었나? 아, 이 수학적인 언어를 이해하나? 이 수학적인 언어가 갖고 있는 함축적인 의미를 이해하나? 바로 수학적인 독해력에 초점을 맞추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어머님들이 고민하시게 되는, 우리 아이가 서술형을 잘 못해요. 풀이 과정을 잘 못 써요. 이런 문제들이 어느 정도 해결된단 말이에요. 처음 수학을 접할 때부터 그런 관점에서부터 보게 되면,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한 방법들, 수학적 독해력을 키울 수 있는 디테일한 방법들은 제가 차후 영상에서 더 알려드리겠지만, 일단 수학이 언어다라는 관점에서부터 출발을 하자고요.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수학도 언어다라는 이 관점을 꼭 가져야 된다는 말들은 사실 지금 한창 공부하고 있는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는 해당 사항은 없어요. 하지만 유치원, 초등학생 자녀들이라면, 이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부모님들이라면 꼭 이 아이들 입장에서 수학이 언어구나, 언어이게, 새로운 언어이겠구나, 이 관점을 꼭 이해하시고 수학의 첫 단추를 잘 끼워주시기 바래요. 수학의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이어지는 이 장기 레이스를 잘 완주할 수 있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